안녕하십니까. 이번 영상 주제 중 오이디푸스 콤플렉스에 대해 조사하게 된 화학공학 전공 김민성입니다. 우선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오이디푸스 콤플렉스란 무엇일까요? 오이디푸스 콤플렉스는 지그문트 프로이트가 처음 주장했으며 인간이 성별과 관계없이 본능적 욕동, 목표, 대상관계, 공포, 동일시 등으로 구성된 심리적 집합체를 가리키는 용어이며, 남근기 동안 아동은 반대성을 지닌 부모와 성적으로 결합하려고 애쓰며 동성의 부모가 죽거나 사라지기를 바랍니다. 여기서 반대성을 지닌 부모라 함은 남아는 어머니를 대상으로, 여아는 아버지를 대상으로 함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용어를 처음 제시한 지그문트 프로이트는 누구일까요? 지그문트 프로이트는 정신분석학의 창시자로 잘 알려져 있는데 그 외에도 정신과 의사 그리고 철학자였습니다. 프로이트는 성욕을 인간 생활에서 주요한 동기부여의 에너지로 새로이 정의하였고, 꿈을 통해 무의식적 욕구를 관찰하는 등 치료기법으로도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의문점이 하나 듭니다. 프로이트는 왜 오이디푸스 콤플렉스라는 단어를 사용하였을까요? 지금 나와 있는 화면은 오이디푸스라는 이야기 속의 관계도를 간략하게 나타낸 것인데 어딘가 이상한 점이 보입니다. 아버지를 살해하였고 자신의 어머니와 결혼한 것을 볼 수 있죠. 이야기를 보자면 소포클레스가 지은 오이디푸스에서는 테베의 왕 라이오스가 앞으로 태어날 아이가 자신을 죽이고 자신의 아내와 결혼할 것이라는 신탁을 듣습니다. 저기 보이는 아버지가 어, 이 라이오스라는 사람이고요. 왕은 당연히 아이를 버리려고 하지만 양치기에 의해 폴리부스 왕에게서 길러지게 되고 그 아이가 오이디푸스가 됩니다. 그가 청년이 되던 해 그는 길에 가던 도중 갈림길에서 한 사내와 시비가 붙어 결국 그를 죽이게 되고, 그 후 저희가 잘 알고 있는 스핑크스의 수수께끼를 풀고 스핑크스를 물리친 뒤 테베의 사람들은 이를 감사히 여겨 그를 테베의 여왕과 결혼시키게 됩니다. 그러나 놀랍게도 그 여왕은 그의 어머니였으며 그가 죽인 사내는 그의 아버지였습니다.
이런 이야기로 인해 남근기에 반대성을 가진 부모와 성적으로 결합하려고 하고 동성의 부모가 죽거나 사라지기를 원하는 현상과 잘 맞물리게 되기 때문에 오이디푸스 콤플렉스라는 용어를 사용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가 배우는 햄릿 속에서도 오이디푸스 콤플렉스에 대한 예를 찾아볼 수 있는데, 다음과 같은 장면에서 햄릿은 그의 숙부인 클로디어스 왕을 죽일 수 있는 명백한 기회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를 죽이지 않고 자기 합리화를 합니다. 이는 부왕을 죽이고 왕비를 빼앗은 행위 자체가 자신의 무의식적인 욕망을 대신 충족한 행위로 볼 수 있으며, 이것은 즉 자신이 하고 싶은 일을 숙부가 대신 함으로써 자기 비난과 양심의 가책이 그 복수의 지연으로 드러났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오이디푸스 콤플렉스에 대한 조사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